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연일 큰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비 조심해 주셔야겠는데요. 금요일인 14일도 전국에 요란한 비 소식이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오후부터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호우가 집중적으로 쏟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바람도 강하게 부는 만큼 시설물 점검 잘해 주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아침 출근길부터 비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수도권은 최대 250mm 이상의 물벼락이 쏟아질 텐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동반하는 곳도 있겠습니다. 침수 피해와 급류 사고가 우려되는 만큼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수도권 아침 최저기온은 인천 23도, 양천 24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기온은 연천과 김포, 의정부 26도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 후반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이 흐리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사상 첫 극한 호우 긴급 재난문자가 발송된 가운데 앞으로 곳곳에 집중호우 소식이 잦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최근까지 비가 자주 내려 지반이 많이 약해진 상태인 만큼 적은 양에 비해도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대비를 철저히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7월 15일 토요일부터 7월 19일 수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21도에서 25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26도에서 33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정체 전선의 위치에 따라 강수 확대 가능성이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 먼바다가 최대 3.5m 이상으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해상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당분간 강하고 많은 비가 자주 내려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상 주차장 이용 시 차량 침수 가능성이 매우 높겠으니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